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가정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은 엘샤다이, 곧 전능의 하나님이라. 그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세상을 운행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성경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을 보더라도 전부가 다 바로 신비 속에 들어 있습니다. 창조도 신비요, 구원도 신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신비요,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신 것도 신비요, 하늘에 오르신 승천과 다시 오실 재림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신비요 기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기적과 교회에서 말하는 기적이 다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기적은 우연한 것, 요행스러운 것, 그래서 초자연적이고 초월적이지만은 그러나 요행과 우연하게 일치된 것을 말하지만은 기독교에서의 기적은 하나님이 베푸신 기사와 이적을 합한 것으로서 하나님이 베푸신 초월적인 그 능력을 가르쳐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성경 전체를 보더라도 전부가 다 신비요, 그 신비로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은 이 신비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정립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 안에도 신비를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모세 같은 사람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은 그러나 그 불이 사라지지 않는 신비로움을 보았고 거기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은 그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도 하고 불이 떨어지기도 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를 보기도 합니다. 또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서 주의 음성을 듣게 되고 주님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교회를 박해했던 사람이 완전히 돌이켜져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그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더라도 홍해를 건너며 40년 동안의 만나를 먹으며 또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으며 40년 동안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았던 그런 모든 역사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신 신비 속에 들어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도 이런 신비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의 백성들과 그의 자녀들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은 이보다 더 큰 신비는, 더 큰 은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죄 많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아멘합시다. 구원을 받았고 용서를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성령님 내주하시며 그리고 천국에 이룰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신비요 최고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되는 그런 신비와 신비주의에 대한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우리가 상식을 뛰어넘고 자연에서 그보다 초자연적인 초월적인 그 역사를 보는 것이 신비이지만은, 신비주의라고 하는 것은 복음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말씀도 없고 성경과는 전혀 상관없는 신비를 따라가고 자기 체험과 자기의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이거를 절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비주의라고 보는 겁니다. 성경에서 벗어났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없는 것을 자기 체험 하나로 성경적 권위를 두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는 거죠. 어떤 사람은 가끔 내가 꿈을 꿨고 내가 환상을 보고 내가 이런 일들을 보고 내가 이런 가운데 봤는데 이러더라. 자기의 체험이 아무리 클지라도 성경과는 전혀 그와 같은 수준과 가치와 수준을 둘 수는 없다고 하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성경 안에 있는 신비는 인정하지만 신비주의로 신비를 따라가지는 않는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신비의 가운데 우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는 뭐가 있어야 되냐? 성령의 열매가 뒤따라야 하고 성령의 열매가 함께 거기에 공존하고 있을 때에 온전하다고 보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엄청난 많은 그 역사를 경험했고 신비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신비보다는 자기의 연약함을 자기 자신이 자랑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5절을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자기 자신인데 그렇게 누구로 지칭했어요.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지만 나를 위하여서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 성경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도 누가복음 9장 39절에 보면은요, 이런 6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밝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드러나기 전에는 그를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게 하시더라도 거기에 짝이 맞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된 것인지에 대하여 하나님이 알게 하신다는 거거든요. 이런 모든 부분이 드러나기 전까지는 그를 함부로 표현하거나 말하지는 않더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비 체험에 대하여서는 항상 아멘, 성경적이어야 하고 예수 중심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신비는 예수님께로부터 나와야 하고 그것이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마치 그것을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고 자기의 이익 따라서 하는 것은 교주로 가는 하나의 전철이요, 교주로 가는 하나님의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회의 신비에 대한 원칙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크게 말하면 첫 번째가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바로 성도와 교회들에게 유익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괜히 무슨 조금만 저기 하면은 불러다가 아니 당신 무슨 저주를 받고 무슨 일이 있고 화가 있을 것이고 이러한 일들에 대하여 함부로 말하는 것, 그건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기독교적인 것이 아니라고 본다는 거지요. 그를 위하여 말없이 기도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신비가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고 하나님께로 안내하고 이끌어 하나님께 집중하게 한다는 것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큰 교회 목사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체육관을 얻어서 아주 큰 집회를 했대요. 나중에 거기서 은혜 받은 사람이 한 사람이 와서 자기의 체험담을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는 정말 그 집회에서 큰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옆에 앉았던 사람도 얼마나 큰 은혜를 자기같이 받는 것 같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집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전철을 탔는데 그 전철에 우연하게 그 사람이 옆에 다시 앉더라는 거예요. 아니, 아까 내 옆에서 예배했던 분 아니냐고. 그렇다고, 아, 이건 하나님이 정말 주신 은혜인 것 같다고 하면서 옆에서 이야기하더랍니다. 아니, 저는 사실상 말할까 안 할까 해다가 하는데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당신에 대하여 알게 하셨다고. 지금 두 자녀가 있는데 두 자녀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을 텐데 그러한 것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앞으로 그걸 잘 이겨내면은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실 거라고. 어떻게 자기 가정에 대하여 이렇게 쪽집게처럼 잘 알 수 있을까? 너무 신비스럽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와 함께 성경 공부를 하면 좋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가까이 가면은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실 것이라고. 그래서 자기에 대하여 이런 신비적인 이야기가 너무 감동이 돼서 그러자고 했다는 겁니다. 이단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나게 해주고 하면서 이단에 빠졌는데 잠시 동안에 빠진 이 사람이 나와서 그거를 치료하는데 8개월이 걸렸다는 거예요. 잠시 동안에 가지고 있는 잘못된 사상, 잘못된 이념, 잘못된 가르침과 이런 것들이 그 속에서 독버섯처럼 난 것을 없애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가끔 있게 될 때에 기생충이 달라붙는 거지요. 이단이 가까이 하고 잘못된 자들이 잘못된 생각과 이런 것들로 접근하여서 여러분들의 약점을 노리고 넘어지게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아멘 합시다. 속지 마셔야 됩니다. 이겨내셔야 됩니다. 영적 분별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지 않는, 그리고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세워가는 겁니다. 우리가 적당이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적당이라는 것은 넘치는 게 아닙니다. 적당히는 너무 넘치지도 않고 너무 모자르지 않는 것을 적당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불이라고 하는 것을 가까이 하면 더 뜨겁고 그리고 되게 돼 있고 그리고 멀리 하면 추운 것처럼 가까이 그런 모든 온도는 자기의 가지고 있는 체온을 맞추는 것과 같이 여러분의 영적 건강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이 묻더라고요. 목사님, 왜 저렇게 기독교는 이단이 많습니까? 저는 그에 대하여 한마디 해줬어요. 쓰레기는 가짜가 없습니다. 쓰레기에는 쓰레기 가짜가 없어요. 다 쓰레기일 뿐이에요. 그러나 다이아몬드와 같은 그런 것은 진짜에는 가짜가 있습니다. 기독교 안에 진짜가 있으니까 그것으로 자기의 유익을 보기 위하여 사람들이 그거를 이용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상황을 앞두고 변형하신 산이라고 하는 큰 산에 오르시게 됐습니다. 그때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세 제자를 데리고 그 산에 올라가셨을 때에 환상 가운데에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9장 30절 31절입니다. 시작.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렇게 말씀했죠. 곧 예수께서 별세하실 것, 예루살렘에 올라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시는 별세하실 것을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예수의 죽음을 우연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이를 위하여 오셨다고 했고 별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죠. 그를 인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게 할 수 있는 발판과 과정으로 그 길을 만들어 놓으시는 그 과정이라는 것을 영광 중에 나타나셔서 모세와 엘리야, 우리가 보더라도 모세와 엘리야를 베드로나 야고보, 요한이 본 일이 없거늘 어떻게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하셨을까? 이 모두가 다 신비에 쌓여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그 영광 가운데에 보게 되고 체험하게 되더라 하는 거죠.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베드로는 이 너무나 큰 영광의 신비 체험을 하다 보니까 그 마음속에 이거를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그 속에 굴뚝 같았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간청하는 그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누가복음 9장 32절에서 33절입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가운데 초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텐트 같은 그런 따위가 아닙니다. 거기서 말하는 초막은 그래도 살 수 있는 그런 움막 같은 거를 가르쳐 말하는 겁니다. 주님, 이 영광 가운데 내가 계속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초막 이 셋을 져서 주를 위하여, 엘리야 모세를 위해서 져서 여기서 있으면 어떨까요? 간청하는 대목이 나오게 되지요. 이렇게 말씀할 때에도 주님은 그 가운데 아무 소리 하지 아니하시고 내려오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자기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본인도 잘 모르고 있다 하는 거죠. 누가복음 9장 33절입니다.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자다가 졸다가 깨서 일어나서 온전히 깼지만은 그러나 자기가 그 영광 속에 도취되어 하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도 자기 자신을 몰라 행설수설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첫 번째 아셔야 될 것이 있어요. 주님 만나면 신비 체험하라 은혜 체험을 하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 옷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먼저 심령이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입술이 변화되고 우리 언어가 변화되고 우리 예배 태도가 변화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언어와 습관들이 다 주 안에서 변화되는 모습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가 우리는 영광 가운데 본다 할지라도 그 영광 중에 도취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가 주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9장 34절 35절입니다. 시작. 이 말할 즈음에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구름이 와서
너희는 나의 말을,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 것처럼, 네가 그 영광을 봤느냐? 그렇다면 내 심령이 변화되듯 그 영광으로 정말 광채가 난 주님과 같이 내 영혼이 광채가 났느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음성을 들을 줄 아는 믿음의 체험이 바로 내 속에 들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9장 39절입니다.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세 번째는 주님만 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멘 합시다. 결론은 예수님입니다. 결론은 예수입니다. 예수님이 결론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모든 영광이 나타나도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집니다. 심지어는 설교자도 사라지고 부흥강사도 사라지고, 아니 마리아도 교황도 어떤 사람도 예수님의 자리에 누구도 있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 계셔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서는 다른 인간은 그냥 잠깐 동안에 존경하는 것으로 끝나지만은 오직 우리 심령 가운데 영원히 남아 있어야 하는 분이 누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만 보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세 제자가 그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산 아래로 이제 내려오는 일들을 하게 되지요. 우리가 세 가지를 정리하면 첫 번째로는 바로 그 가운데에 그 영광을 보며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것, 두 번째가 그의 음성을 듣는 것, 세 번째로 주님만 보여야 한다는 것. 그리고 주의 그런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머물지 않고 초막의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내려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았거들랑 주님 만났거들랑 산속에 묻혀 사는 게 아니라 은혜 받았으면 내 자리로 돌아가, 가정으로 돌아가, 영혼을 구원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 충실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그 사명으로 돌아가는 것을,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으면 신선 노름하는 게 아닙니다. 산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 중에 계셔야 할 뿐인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의 사람들 안에 들어오는 거죠. 오늘날 보면은 좋은 장소를 가면은 거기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여기에 더 머물고 싶어 하고, 아, 여기가 천국 아니냐, 여기가 낙원 아니냐 라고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오래도록 더 머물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러나 성경 이와 같이 베드로도 그것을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그 가운데 잠시 동안에 계셨고 내려오십니다. 시끄러운 곳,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정말 그 가운데에 고통이 있는 병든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 거기에 주님께서 내려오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려왔더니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9명의, 8, 9명의 가지고 있는 그 제자들, 남은 제자들이 그 가운데에 사람을 놓고 그 가운데 기도도 하고 많은 그런 능력을 행하기를 원했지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주님 오기를 기다렸던 사람이 누굽니까? 귀신 들린 아이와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였다 이 말이죠. 누가복음 9장 37절에서 39절을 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예수님은 그 가운데 영광 중에만 계시는 게 아닙니다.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고통이 있고 굶주림도 있고 맹수가 있고 외로움도 있고 고독함도 있는 이 땅에 오신 것 같이 바로 예수님은 산에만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내려온 것은 바로 이와 같이 고통 중에 주님을 필요로 하고 있는 그들에게 주님은 나타나셔서 그들을 고쳐주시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역, 이게 주의 사역이요 교회의 사역이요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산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삶의 터전에 내려가 충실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말씀을 합니다. 영혼으로 돌아가라. 가정으로 정말 맡겨주신 사명으로 돌아가서 예배하라, 기도해라, 사랑하며 살아라, 주님을 보여주며 살아야 한다 하는 겁니다. 주님 만나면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있다 보면은 막 웃음과 이것이 굉장히 많이 그 속에 있죠. 이 기쁨이 우리 가운데 과연 주님 만나 그 영광을 체험했느냐는 겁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을 봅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여기 가운데 그래서 항간에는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그거를 조금 바꿔봤습니다. 주일은 주일 예배가 있어서 기쁘고, 아멘이 늦어요. 월요일에는 원래 기뻐서 좋아하고, 화요일에는 화끈하게 기뻐하고, 수요일에는 수요 예배가 있어서 수시로 좋아하고, 목요일에는 목소리 높여 웃고 기뻐하고, 금요일에는 금방 웃고 또 그 금방 기뻐할 수 있는 날이고, 토요일 날에는 토실토실 살쪄가고 있는 우리의 영적 생활 보고 기뻐한다. 재미도 없는 양이네. 자, 우리는 신비 체험을 했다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가 마치 오해하는 것이요, 신비의 은혜의 체험하면 무슨 공중을 날아다니고 막 뭐 빗자루 타고 돌아다니는 줄로 오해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그게 아닙니다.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것은 누구의 마음을 맞추고 그의 앞날을 맞춰주고 뭐는 어떻고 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신비 체험을 했거들랑, 주님 만났거들랑, 내가 구원받았거들랑, 바로 그 가운데 내 심령부터 변해라. 내 언어부터 변하고 예배 태도부터 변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주의 음성을 들으라 하라는 말씀과 오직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말씀을 하는 겁니다. 과연 우리 속에 주님을 보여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어느 수도원이 있었어요. 그 수도원에 원장이 바뀌었는데 처음에 있었던 그 원장님이 계실 때는 수도원이 꽉꽉 찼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얼마나 기쁨과 행복이 넘쳤는지 모른대요. 근데 원장님이 바뀌고 난 다음에 거기서 사람들이 발걸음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썰렁해지더라는 거예요. 원장님이 너무너무 거기에 정말 마음이 상해서 시니어 원장님을 찾아갔다는 겁니다. 원장님, 사실 자초지종은 이러이러합니다. 그 모든 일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 노 원장님이 껄껄 웃으면서 한마디 하더라는 겁니다. 왜 사람들의 발걸음이 떨어졌는가, 이게 대해서 말씀을 해달라고 하는데 비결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수도원 안에는 주님이 계시는데 그 주님을 아직 못 만나서 그렇습니다. 그분을 발견만 한다면 우리 수도원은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맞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사람들의 군상들만 있고 그들의 움직이는 소리, 아주 인간의 소리만 많지 정말 주님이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 못한 거 아니냐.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얘기를 했대요. 모두가 다 거기에 동감을 하고 동의하고 주님을 한번 찾아보자. 누가 주님일까? 그 가운데는 모여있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우리 원장님이 주님은 아닐까? 주님이 원장님의 모습으로 온 건 아닐까? 라고 여기면서부터 그 원장님에 대한 그 가지고 있는 불평과 불만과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없어지기 시작했대요. 주방에 있는 저분이 주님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때부터 음식 가지고 타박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청소하는 사람, 혹시 주님이 저 모습으로 오신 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그를 존중하고 하기 시작한 다음부터 한 사람도 무시를 하거나 한 사람도 그에 대하여 업신여김을 받는 사람이 없게 되면서 분위기가 바뀌는데요. 기도원이 북적거리고 그 수도원이 다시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그렇게 되어졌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의 말이 바뀌고 성품이 달라지고 얼굴이 달라지고 그의 삶이 달라지더라 이 말이죠.
저는 어떤 책을 봤는데요. 어떤 장로님의 책 가운데에 보게 되면은 그분은 결혼을 해서 50년을 살았는데, 60년을 살았는데 60년 동안에 부부가 한 번도 싸워본 일이 없대요. 저는 그거를 보면서 얼마나 성질이 나던지 몰라요. 목사인 나도 화를 냈는데, 우리 이 예배당으로 오기 전에 저쪽 예배당에서는요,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에 그때는 마이크가 이렇게 있지 않고 무선 마이크로 제가 이 앞에다가 달았거든요. 근데 한번 이렇게 예배 끝나고 나와가지고 있는데 제 한 식구와 다툼이 있어가지고 화를 냈는데 거기에 마이크를 끄지 않고 해서 성도들이 그 소리를 다 들었다고 그래요. 얼마나 창피하던지. 아니 그렇게도 주일날에 그 화를 견디지 못해서 성질을 내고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 장로님은 한 번도 60평생에 다퉈본 일이 없다니까. 야, 참 어떻게 된 건가. 근데 그 비결이 보니까요, 자기 아내를, 자기 남편을 지금까지 주님이라고 여겼대요. 어떻게 주님과 싸울 수 있고 주님을 불편하게 하겠냐는 거예요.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을 업신여기고 사람을 비하하니까 받은 상처가 되돌아오고 악순환으로 계속적으로 어려움을 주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주님같이 대한다면 결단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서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되는 거지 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이 바로 그분의 비결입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다시 한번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사람을 대한다 할지라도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주님께 하듯 해라. 주님을 만나서 주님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하는 그 경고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겁니다. 화평이 있는 곳에는 이와 같은 마음이 있죠. 내 주장이 있어도 그 주장이 공동체를 어렵게 하거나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면 절제할 줄도 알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눈높이가 바로 이와 같이 주님을 대하는 마음으로 갖고 있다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테레사라고 하는 수녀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이 그러한 병든 사람들을 끝까지 여일하게 그들을 치유하면서 할 수 있었던 그 마음속에는 모든 환자들을 주님이라고 여겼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내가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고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않았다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바로 병들었을 때 이들이 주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는 마음으로 대했다고 그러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 이와 같은 신비 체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은혜 받은 자들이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주의 삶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와 능력이 넘치는 우리 예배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 위에 함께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정말 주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성령님 역사하시며 머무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는 우리 교회, 우리의 삶에 주님을 보여주는 신비한 그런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나타내는 우리의 심령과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